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 첫 번째 영상. 아, 전부터 좀 준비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마침 구독자분께서 요거를 물어보셨어요. 일반 해바라기와 카본에 들어가는 컴프레션 플러그. 얘가 컴프레션 플러그예요. 일반 해바라기와 컴프레션 플러그의 차이점에 대해서, 그리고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만 봤을 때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구조인지 한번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한번 해볼게요. 어, 시간이 길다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설명이 좀 길어지니까요. 자, 얘가 스티어러 튜브예요. 스티어러 튜브가 뭐냐면은 우리 포크에서 올라와서 그 핸들 스템, 얘가 스템이죠. 여기 핸들바가 꽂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꽂게 되겠죠. 스티어러 튜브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올라오고, 뭐 스페이스 링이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밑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요 밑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스티어, 그 스티어러 튜브. 요건 스페이스 링은 말 그대로 간격을 좀 잡아주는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그리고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어, 요쯤에서 들어가 있겠죠. 해바라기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정확한 규격이 아니라서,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 이 스티어러 튜브가 더 스템보다 위에 있으면 안 돼요. 얘가 해바라기로 잡아주려고 하는 이유가 이 스티어러 튜브를 위쪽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해요. 당겨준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은, 얘를 갖다가 여기서 조여주게 되면은 얘는 그냥 이만큼의 유격이 생기겠죠. 왔다 갔다 하겠죠. 이렇게 얘가 왔다 갔다 유격이 생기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얘가 유격이 있다는 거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앞브레이크를 잡고 앞뒤로 흔들었을 때 이런 유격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유격을 없애기 위해서 처음에 스템을 얘를 조이지 말고 얘를 먼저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스템보다 밑에 쪽에 있겠죠. 아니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위에 스페이스 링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스티어러 튜브는 이 위쪽으로 무조건 나오면 안 돼요. 이 안쪽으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내려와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이 가장자리를, 이 가장자리를 얘가 지지대 삼아 가지고선 당겨 올리는 거거든요. 이 볼트를 조이면은 이 안쪽에 있는 게 스티어러 튜브를 위쪽으로 당겨서 올리는 거예요. 당겨서 올리면은 유격이 없어지겠죠. 그런데 해바라기가 뭐냐?
해바라기는 이렇게 생긴 부품이에요. 말 그대로 해바라기 같이 생겼죠. 그런데 얘는 알로이 그 스틸로 된 그런 steer, 스티어러 튜브 이런 거에다가 써요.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위에다가 딱 집어넣고선, 어 이거 자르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됐어요. 위에서부터 때려 박아요. 파이프 같은 걸로 해서 때려 박아 가지고 얘를 갖다 강제로 집어넣어줘요. 근데 얘의 특징은 단방향, 일방통행이에요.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데 이 반대로 올라오진 않아요. 이 가장자리 보면은 굉장히 좀 강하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는 움직이지 못해요. 이쪽으로 당길 거니까 얘가 딸려 올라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얘를 위에서부터 탕탕탕탕 하고 때려 집어넣으면은 얘가 이렇게 쐐기같이, 말 그대로 쐐기예요. 이렇게 박혀버리는 거예요. 얘는 위쪽으로 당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얘를 빼려면 어떻게 되냐? 위에서부터 관통을 시켜야 돼요. 밑에까지. 포크 그 상단에 있는 부분까지 때려 박아 가지고선 얘를 뺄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반대쪽으로는 절대 뺄 수가 없어요. 얘는 스틸일 경우에, 쇠일 경우에는 얘가 긁고 가도 별로 큰 데미지는 없어요. 스틸이니까. 그래서 자, 저 스템을 꽂았다라는 가정하에 스페이스 링 이렇게 그냥 꽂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 얘가 여기를 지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 바깥에 이 위에 스페이스 링이나 아니면은 스템에 얘가 지지를 하고선 얘가 이렇게 걸리죠. 얘가 이렇게 걸리죠. 얘를 지지를 하고선 당겨 올려, 당겨서 올려와야 돼요. 그래야지 스티어러 튜브가 위쪽으로 당겨져 가지고 유격이 없어져요. 근데 너무 조이면은 어떻게 되냐, 위아래 베어링이 들어가죠. 이렇게 베어링, 헤드셋이라 그러죠. 베어링이 들어가는데 얘를 너무 꽉 찡기면은 핸들이 돌아갈 때 약간 그 저항이 생겨요. 드륵드륵 하는 그런 소, 그런 이렇게 시계 열두 시, 뭐 한 시, 두 시 이렇게 딱딱딱 끊어지게 돌아가기도 하고, 앞바퀴를 들어가지고 핸들을 좌우로 흔들었을 때 그냥 스무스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뭔가 뻑뻑한 느낌, 너무 꽉 조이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유격이 없을 정도로만 조여주시면 돼요. 자, 얘를 당겨 가지고선, 자, 얘를 육각렌치를 해서 돌렸어요. 육각렌치로 얘를 돌려서 위쪽으로 잡아 당겨가, 당기고 올라오는 중이죠. 쭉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스템을 조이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박혀있는 상태예요. 박혀있는 상태에서 스템을 조이면은 얘는 위쪽으로 당겨서 바짝 당긴 상태에서 스템으로 스티어러 튜브를 꽉 잡으니까 얘가 또 고정이 한 번 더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스티어러 튜브는 위쪽으로 얘를 통해서 당겨 가지고선 바짝 당긴 다음에 얘를 꽉 물어주는 거는 스템에서 물어주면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자전거에는, 그러니까 카본이 아닌 일반적인 자전거에는 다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얘들은 뭐 쉽게 구하실 수도 있어요. 쉽게 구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로라 탈 때 아니면 자전거 탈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땀이 흐르, 땀이 떨어지는 부분이 여기 스템, 여기 마개 있는데 여기 땀이 잘 떨어져요. 어떻게 딱 맞춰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땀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타고 들어가서 이 안쪽에서 녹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땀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을 해주세요. 나중에 얘네들이 땀이 먹으면은 고착이 돼버려요. 안에서 녹이 나서 얘네들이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자, 얘는 해바라기에 대해서는 설명이 됐죠. 얘는 일반 스틸로 된 스티어러 튜브에 때려 박아서 안 빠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요 재밌는 거, 요거 아주 재밌는 거예요. 이름이 컴프레션 플러그. 이름은 되게 그럴싸한데 그냥 쐐기라고 보시면 돼요. 쐐기. 쐐기. 쐐기인데 이 단 쐐기예요. 이 단, 이 단으로. 자, 얘 마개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여기 나사산하고 이 마개가 있죠. 근데 이 안에 또 육각렌치가 있어요. 얘네들은 이 해바라기로 봤을 때 이렇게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얘는 암나사고 얘는 순나사로 되어 있는데 그냥 이게 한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통으로 나온 거예요. 이 안에 나사산이 보이죠? 통으로 되어 있어요. 통으로 되어 있어서 얘를 돌리면은 당겨져 올라오는 역할을 해줘요. 그런데 여기 나사 하나 더 있는 게, 육각렌치 하나 더 있는 게 이건 뭐냐? 얘는 자, 여기 보시면은 블럭이 네 개로 나눠져 있죠. 그리고 가운데 그냥 고무줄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얘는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안쪽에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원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카본으로 된 스티어에다가 집어넣고선, 뭐 때려박고 이러지 않아요. 그냥 쑥 집어넣고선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집어넣고선 얘를 돌리게 되면은 얘가 두 개가 붙으면서 이 안에 원뿔 두 개가 맞닿으면서 얘가 벌어져요. 벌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점점점 벌어지죠. 그러면은 이 안에서 쐐기같이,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벌어진 게 얘를 돌리니까 쥐었다가 돌리면은 얘네들이 벌어져요. 벌어져서 이 안에서 쐐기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 안에서 팽창을 하면서 얘가 여기 쐐기 같이 딱 박혀요. 그런데 왜 카본에도 똑같이 해바라기를 쓰면 되지 않냐? 카본이잖아요. 카본은 어떤 성격이 있냐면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은 대나무 같은 성질이 있어요. 대나무 안에다가 이런 날카로운 걸 집어넣어서 확 잡아 당긴다 그러면은 안쪽이 깎이면서 크랙이 날 수도 있겠죠. 긁고선 막 가겠죠. 얘는 쇠, 쇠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플라스틱이라고 얘를 갖다 때려 박으면은 안에서 다 까, 그 깎여 버리거나, 그리고 카본 겉에 쪽에는, 파이프 겉에 쪽에는 이렇게 클리어 같이 코팅이 되어 있지만 안쪽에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만져보면 그냥 카본이에요. 걔네들이 어떤 취약한 게 있으면 있냐면은 날카로운 거로 긁으면 그 결들이 일어나요. 제가 전에 그 시포스트를 한번 잘라봤더니 겉에 쪽은 그래도 괜찮은데 안쪽에서는 약간 결들이 이렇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안쪽에다가는 해바라기는 넣지 않아요. 카본 스티어에는. 이렇게 면적이 넓은 애들, 이거보다 더 긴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긴 애들. 긴 애들이면은 어떻게 돼요? 얘가 안에서 팽창을 했을 때 요 부분이 요 부분만 팽창을 하려고 그러겠죠. 근데 이 면적이 넓으면은 더 넓게 팽창을 해주겠죠. 안정감은 있겠죠. 그런데 무게, 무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또 한도 끝도 없어요. 경량 컴프레션 플러그라는 게 있어요. 굉장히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얇아요. 그러면서 가벼워요. 그람수가. 뭐 몇십 그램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그람수가 가벼우니까 얘네들도 토크, 얘는 조이는 힘을 측정을 해서 돌려야 돼요. 무조건 막 조인다 그러면은 가벼우니까, 가벼우면은 쇠가 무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깨질 수도 있어요. 너무 가벼운 거는 그만큼 책임을 좀 회피하려는 그런 게 있어요. 자전거도 아주 가벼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 제한이 있어요. 몇 킬로 이상 타지 마세요. 몇 킬로 이상 타서 나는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안전에 관련된 거는 그냥 너무 경량보다는 좀 안전에 관련된 거는 조금 무게가 나가도 그런 걸 쓰시는 게 저는 나은 것 같아요. 자, 얘를 설명해 드리다 말았죠. 얘를 갖다가 깊이 집어넣고선, 아, 깊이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얘를 조이면은 팽창을 하죠. 그러면 얘는 이 안에서 쐐기같이 딱 벌어져 버렸어요. 그럼 얘는 위아래로 움직이질 않겠죠. 카본 파이프 안에서 얘가 고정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일단 쐐기는 장착이 된 거예요. 해바라기 같이 얘가 이 통이 해바라기나 마찬가지예요. 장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스티어러 튜브를 당겨 올려줘야지 유격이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이 마개를, 캡을 돌리면은 어떻게 돼요? 물론 여기에도 스템이 조금 더 위에 있어야, 위에 있어야 되겠죠. 삼 밀리미터 정도. 여기서 조이는 건 상관이 없죠. 얘, 얘를 지지대로 당기는 건 할 수 없으니까, 얘가 그냥 한 덩어리니까 얘를 지지대로 당겨 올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스페이스 링이나 스티어러 튜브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본인 자전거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이 겉에가 더 올라와 있어요. 얘를 지지대 삼아서 돌리면은 당겨 올라오겠죠.
조이면은 얘가 당겨 올라와서 유격이 없어지겠죠. 그런데 이 컴프레션 플러그 얘를 얼마까지 깊이 넣어줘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가 있어요. 자, 스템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은, 자, 스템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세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얘가 이 안에 컴프레션 플러그가 너무 밑에 있다거나 그러면은 얘는 여기에서 같은 라인에서 팽창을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이 깊이도 그렇게 깊, 나올 수가 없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깊이 나올 수도 없어요. 얘가 팽창을 하려고 그러면은 얘는 또 위에서 잡아주잖아요. 그럼 얘는 팽창을 하고 얘는 물려주니까 얘는 조여주고 밑에서 팽창을 하겠죠. 그러면은 가장 안정적인 거는 이 스템이 조이는 위치에 컴프레션 플러그가 가는 게 딱 좋겠죠. 이 위치에 위치도 얼추 맞춰서 이 마개까지도 다 나왔, 나왔어요. 얘가 얘는 벌어지려고 그러고 안에서 벌어지려고 그러니까 카본이 눈에 보이지 않게 팽창하려는 그런 힘이 작용을 하겠죠, 안쪽에서. 그런데 이 스템이 위에서 안쪽으로 압축을 해주는 힘이 두 개가 상쇄가 되면은 안정감이 있겠죠. 얘가 너무 가까이 있다거나 스페이스 링을 너무 많이 껴가지고선 얘가 뭐 이렇게 했다거나 요거는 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스템에 꽂는 부분에 얘네들이 요 정도 위치에 들어가면 안정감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정도. 이 스템 위에 나사, 밑에 나사가 잡아주는 위치쯤에 있는 게 제일 안정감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너무 멀리 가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은 안전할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를 장착하실 때 제가 했던 얘기를 계속 반복을 하나요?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정도. 하지만 얘가 더 스템보다 아니면 스페이스 링보다 위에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스페이스 링도 여러분들이 두께가 다 달라요. 보죠? 이 정도 해놓으면 맞겠죠. 그러고선 이 마개를 돌리면은 이렇게 돌리면은 컴프레션 플러그가 제대로 이 안쪽에서 딱 보이시죠?
이렇게 장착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스템 안쪽에서 얘는 벌어주고 벌려주고, 스템은 물어주고, 그리고 얘는 카본 스티어러고요. 그러면 안정감이 있겠죠. 카본에다가 해바라기는 박으시면 안 돼요. 안쪽에 다 깎여 나가거나 크랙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실 때도 너무 세게 너무 세게 조여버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얘네들도 원하는 토크가 있을 거예요. 아마 토크 값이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너무 세게 팽창을 시켜버리면은 안쪽에서 카본이 터질 수도 있겠죠. 물론 이, 뭐 터졌다는 얘기는 아직 못 들어봤는데, 너무 꽉 조이는 것보다는 적정 토크에 맞춰서, 적정 토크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오에서 육 엔엠, 여기는 팔에서 구 엔엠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얼마만큼의 힘으로 얘를 조여주세요. 그 이상 만약에 오버토크를 해서 얘보다 더 세게 조여가지고선 고장이 나면은 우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컴프레션 플러그에 대해서는 설명이 됐죠. 요거 만든 사람 상 줘야 돼요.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정말 요거를 딱 뜯어서 보고선 우와 아차 싶었어요. 정말 대단하다. 정말 똑똑한 사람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컴프레션 플러그하고 해바라기의 차이점, 그리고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어, 의문점이 가지시는 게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선 최대한 좀 이해하기 쉽게 영상을 찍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맙습니다.